자, 이 앞에 있는 화면은 유튜브에 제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이 Windows 텐에 있는 계산기 사용하는 방법, 뭐 Windows 십일에도 뭐 똑같은 계산기니까 사용하는 방법은 같을 텐데, 요거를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하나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 보니까 오늘 질문이 하나 올라온 게 있는데요. 분수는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 이제 질문이 올라온 게 있는데요. 물론 이제 입력은 분수로 할 수 있죠. 그 나누기 형태로 쓰면 되니까 슬래시를 집어넣어서. 자, 이렇게 그 계산기 프로그램을 띄웠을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이다. 그러면 이 나누기 삼 이런 식으로 일단 들어가겠죠. 요게 일단 하나가 들어갈 거고, 그럼 여기다가 다시 뭐 이분의 오를 더한다. 그러면은 이 나누기 오 이렇게 해서 어, 들어간다고 하면, 요거는 이제 중간에 메모리를 써서 괄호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좀 복잡해져요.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괄호는 이제 메모리로 처리하는 거니까 일반 계산기도 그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괄호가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처리하기 힘들고, 요거는 일종의 이제 계산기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하기 위한 이제 방법이 있을 텐데, 요거를 할 때 그러니까 분수로 입력하고 답을 분수로 얻어내기 위한 방법을 쓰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이 계산기 프로그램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할 수 있는 이제 몇 가지 방법을 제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 이제 구글의 검색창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제가 똑같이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이렇게 쓰겠죠. 더하기 하고 오분의 이 이렇게 쓰게 돼서 엔터를 치면은 결과가 나올 텐데, 이런 식으로 이제 답이 나오겠죠. 삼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이는 이런 식으로 일 점 영육 이런 식으로 이제 답이 나왔어요. 그럼 이거는 또 분수로 표현된 게 아니죠. 그러니까 구글은 이 구글 검색창에 수식을 집어넣으면 그래프를 그려주거나 계산기 프로그램이 작동이 되면서 이 답을 보여주긴 하는데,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문제라기보다는 우리가 원하는 답이 아닌 거예요. 분수 모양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럴 경우 어떻게 하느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웹브라우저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인데요. 엣지인 경우에는 이런 기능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그 설정에 눌러보게 되면 여기 기타 도구가 있죠. 여기 쭉 내려가 보게 되면 수학 해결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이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이 여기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게 되면 이쪽에 수학 해결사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뜨면서 이 검색창이 약 흐려지거든요. 흐려지고 커서가 이 십자 모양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이 수식을, 수학식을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긁어요. 그래서 해결이라고 누릅니다. 해결이라고 하는 게 solve, 풀이라는 뜻입니다. 원래 solve라고 하는 영어를, 풀이라고 하는 영어를 우리말로 번역할 때 풀이라고 쓰면 될 거를 해결이라고 이제 번역을 해놓은 거죠. 쓰게 되면 이쪽에 자동적으로 요 삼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이가 들어가면서 십오분의 십육이라고 하는 분수 모양으로 나오죠. 이게 분수 모양으로 나오고 여기는 수학 문제를 푸는 방법, 요게 쭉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그 요거를 쓰면 돼요. 그리고 약 일 점 영육육 여기 있는 숫자하고 똑같죠. 이런 식으로 나오고 분수로 표현은 이렇게 한다. 그래서 이거를 쓰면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나는 마이크로소프트 Edge를 잘 쓰지 않는다. 그런 경우에는 이게 일종의 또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 사이트는 자, 여기로 이동을 하면 됩니다. Microsoft Math Solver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math solver dot microsoft dot com 여기 들어가면은 이게 지금 똑같은 거예요. 여기다가 이 나누기 삼 하고 그러면 이제 답이 나오죠. 커서가 여기서 깜빡, 깜빡이니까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서 분수 바깥으로 빠져나오고, 그 다음 더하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 나누기 오. 그래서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기 위해서 오른쪽 화살표 한번 더 누른 다음에 이쪽에 풀이, 여기는 해결이라고 안 돼 있고 풀이라고 돼 있죠. 이렇게 되어, 되어야 되죠, 번역이. 누르면은 잠깐 기다리면 여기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는 해결 방법 단계라고 돼 있고 여기는 솔루션 단계로 돼 있어요. 약간 번역이 다르지만 이 똑같은 형태로 지금 답이 구해집니다. 그 이거는 장점이 이렇게 어떤 수학식을 입력을 하면 수학식을 푸는 단계, 그래서 수학책처럼 설명을 해주거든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계산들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쓰는 걸 추천을 하고, 이 분수가 이제 중요한 경우겠죠. 답을 쓸 때는 이렇게 쓰면 틀린 거고 보통 분수로 답을 쓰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또 추천할 수 있는 방법은, 자, 여기는 또 새로운 사이트를 제가 열었어요. WolframAlpha 닷컴이라고 하는 사이트 들어가는데요. 이것도 이제 수학 과학식 계산할 때 굉장히 중요한 웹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것도 추천을 하는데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나누기 삼 더하기 이 나누기 오였죠. 이런 식으로 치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 기다리면 여기는 닫아버리고 이렇게 똑같이 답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 step by step solution이 이렇게 단계를 구해주는 건데 요거는 좀 돈을 내야 돼요. 이게 유료인 경우에만 이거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스마트폰 앱을, 요 이름의 앱이 있거든요. 앱을 구매해서 쓰면은 여기 단계를 볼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요 답을 구할 때 여기도 보게 되면 이렇게 수학 선생님들이 요 답을 이런 식으로 또 학생들한테 보여주면 또 설명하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모습으로 여러 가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일과 십오분의 일 이런 표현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조금 더 상세하게 나오죠. 뭐 이것도 괜찮긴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쓰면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웹 페이지를 열어서 웹 서비스로 이런 단계를 사용하는 것이고, 이런 걸 해주는 프로그램을 내가 직접 깔아서 쓰고 싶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가장 좋은 거는 엑셀이죠, 엑셀. 자, 이 엑셀인데 엑셀을 예를 들어 여기다가 이분의 삼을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서 옮기면 이 슬래시 삼이 날짜로 인식이 돼버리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이거를 뭘로 해야 돼요? 이렇게 여기를 눌러서 분수로 바꿔줘야 돼요. 분수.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다시 이 슬래시 삼 이렇게 분수로 바꿔줍니다. 그럼 여기는 이 슬래시 오. 자, 이것도 다시 날짜로 바뀌죠? 그럼 여기 똑같이 여기에서 분수로 바꿔줘도 되고, 여기를 눌러서 오른쪽 버튼으로 채우기 핸들을 잡아다닌 다음에 서식으로만 채우기. 이렇게 되면 수, 요 숫자 모양으로 바뀌는데 이것도 이 나누기 오 이렇게 하면 바뀌겠죠? 그러면 이제 분수로 표현이 된 거예요. 그렇죠? 여기 분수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더한다 이거죠. 이거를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엔터. 그러면 일이 나와요. 우리 십오분의 십육이 나와야 되는데 일이 나오죠. 이런 것도 이제 분수인데 왜 이렇게 나오느냐? 요걸 좀 더 자세하게 봐보겠습니다. 기타 표시 형식을 눌러서 확인을 해보게 되면, 자, 분수인데 한 자릿수 분모로 나타낸다. 분모를 한 자릿수로 해서 그럼 이게 일, 일로 그러니까 일 점 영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일만 보여주는 거고, 만약 두 자리로 해볼까요? 이렇게 되면 일과 십오분의 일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세 자리로 하게 되면 또 그냥 자릿수만 차지하고 어차피 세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일과 십오분의 일인데 좀 사이만 좀 떨어질 뿐이죠. 그다음 분모를 이로 했을 경우, 사로 했을 경우, 팔로 했을 경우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러면 요거에 따라서 다양한 모양을 선택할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는 이거를 십오분의 십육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거 아니면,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그 뒷부분이 없어지는 거니까 일보다 작은 수, 작은 부분은 이 경우에는 일과라고 일과 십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니까 이것도 내가 원하는 모양이 아니고 십오분의 십육이 나오려고 하면, 자, 이럴 때는 이쪽에 사용자 지정을 눌러줍니다. 사용자 지정을 누르면 여기 넘버 표시가 있고 물음표 두 개가 있잖아요. 이 넘버가 요 일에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이 해시태그 넘버 표시가. 그럼 여기를 지워요. 그래서 물음표 두 개, 슬래시 물음표 두 개만 남겨놓으면 십오분의 십육이 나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죠. 그럼 여기 십오분의 십육이 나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엑셀에서는 사용을 하면 됩니다. 특히 이제 수학 같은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분수로 활용하는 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분수로 표기하는 방법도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엑셀이 아니고 이제 전용 프로그램 하나 쓰고 싶다. 계산기 프로그램 같은 거를. 이제 그런 경우에도 자, 이 프로그램을 하나 제가 추천하겠습니다. 이게 Precise Calculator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오픈 소스로 되어 있고 비교적 최근에도 업데이트가 되고 있거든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다운로드에 들어가서 여기 육십사 비트로 다운로드 받으세요. 보통 우리가 쓰는 거는 육십사 비트 프로그램일 테니까 혹시 뭐 아주 뭐 옛날 걸 쓰고 있다 그러면 삼십이 비트가 되는데요. 하여튼 육십사 비트짜리를 받고 이거를 압축을 풀면, 그래서 그냥 그대로 실행시키면 됩니다. 설치해서 쓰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실행시키면은 이제 요런 계산기가 하나 떠요. 좀 복잡하게 생겼죠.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삼분의 이 더하기 자, 이분의 오 이렇게 입력을 했죠. 그래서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십오분의 십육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용 방법이 이쪽에 굉장히 다양하게 있죠. 기본 사용 방법부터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통계적인 데이터를 구하는 방법. 좀 어렵죠, 입력하는 게. 그쵸? 좀 복잡하긴 하지만 이렇게 좀 다양한 형태의 좀 고급스러운 계산이 필요한 경우에는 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Windows에 들어있는 이 계산기만으로는 뭔가 좀 부족한 것 같다. 이것도 뭐 기능이 상당히 많지만 그것보다 조금 더 기능적인 필요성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요 프로그램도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용하는 방법들도 좀 있으니까 조금 더 전문적으로 쓸 때에는 이런 것도 한번 써보는 것도 괜찮겠죠. 이거는 아무튼 여기에서는 지금 분수를 어떻게 표현하는지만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요 정도로만 여기서 확인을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좀 엑셀을 좀 잘 쓰고, 그 다음에 요 사이트, 요 프로그램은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이나 앱이 있어요. 무료로 그냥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로그인 안 해도 그냥 쓸 수 있죠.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뭐 사진 같은 걸 찍어서 그대로 쓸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거를 활용하는 것들을 좀 이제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